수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들어갑니다. 자, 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자, practicing 자, resilience during tough times 이렇게 나오는 동사 누구가 딱 잡아주시고, 자, 수일치 먼저 체크하시고, 핵심 주어 누구다? ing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자, 동명사 주어라는 거, 그지? 자, 동명사 주어다. 그지? 딱 표시해 놓으면 아, 주어 자리니까 자, to부정사도 오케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됐고, 자, 그래서 to practice, to practice도 되는 거고, 당연히 이때 practice는 뭡니까? 그냥 연습하다. 그지? 그러니까 이 탄력 회복성이라는 것도 가만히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야. 연습이 필요하다는 얘기하고 싶은 거야. 알았어? 자꾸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Resilience는 뭡니까? Practice 자체에 뭐라고? 목적어. 그지? 오케이. 자, during 앞에 잘라주시고. 자, during은 뭡니까? for나 뭘까? while하고 구분을 해야 될 필요성. 그죠? While은 주어 동사 올 때 쓰는 종접. 자, for는 뭡니까? 자, 숫자 들어간 어떤 명사. 알겠지? During은 뭡니까? 숫자 없는 명사. 알겠지? 자, 보다시피 여러분 눈이 있으니까 확인했죠? Tough times 숫자 없는 명사 맞죠?
네.
During 쓸 수밖에 없는 거고. 자, times 복수라고 해서 help에 s 빼면 안 돼. 알겠지? 핵심 주어 누구라고? Practicing이다. 그래서 자, 그래서 이것에 맞춰서 수일치 딱 체크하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resilience. 자, 탄력 회복성을 연습하는 것은 근데 어떤 시기 동안? 야, 우리 마음 편할 때 어떻게 연습이 돼? 실제 실전에 닥쳐봐야지.
네.
그지? 그래서 힘든 times 뭘까? 시절 이렇게 하면 되겠죠. 힘든, 어려운 어떤 시절 이 정도 하면 되는 거야. 자, 뭐 시기 또는 시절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자, tough는 뭡니까? 사람한테 쓸 때는 거친 이 정도 쓰겠고, 그지? 거친 놈 맞나요? Tough guy, 그지?
네.
근데 이렇게 times 할 때는 거친 타임? 아, 거친 타임 올까? 아, 힘든 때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알겠니?
예.
자, 그리고 자, 그, 자, 힘든 시기 동안 그렇게 연습해 보는 것은 뭐 한다? 도움을 준다. You 뭡니까? 우리 자신 있는 뭐 목적어. 그다음 뭐? 목적 보어.
어,
자, help는 특수 오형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그지? 얘가 목적어, 얘가 목적 보어. 이렇게 쭉 연결되는 거야.
네.
자, endure는 뭡니까? 자, 선생님이 자, 목적보어로 오씨 and 밑에다가 쓴 이유는 뭐하고 잠이죠? 병렬 구조.
병렬.
그죠? 그래서 여기다 A, 그 다음에 이게 뭐라고? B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grow는 뭔 뜻입니까? Grow 자라다, 성장하다. 그지?
네.
자, 다른 지문에서는 자라다, 성장하다. 이거 대표적인 뭔 뜻이라고? 자동사. 근데 뭘까? 타동사로 뭘까? 뭔가를 키우다 또는 뭡니까? 재배하다. 이것도 또 있어.
네.
근데 여기서는 뭡니까? 자, 일형, 아, 자, 몇 형, 자, 자동사로 쓴 거고, 자동사는 우리 몇 형식, 몇 형식이죠? 일형식과 이형식이 있죠. 근데 여기선 이형식으로 쓴 거야. 이형식. 왜냐? 주격 보어가 나왔기 때문에. 알았어?
네.
자, strong이라는 뭐가 왔어? 자, 주격 보어로서 형용사 왔다 이 말이야. 알았어?
네.
그럼 당연히 이 자리는 뭘까? 부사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다. 알겠니? 그래서 strong에다가, 그지? 여기다가, 자, 여기 보세요. 자, 부사도 무슨 급 만들 수 있죠? 비교급 만들 수 있죠. 그래서 뭐 보다 강하게 자라다가 아니야.
네.
보다 강하게 자라다가 아니라 보다 강해지다는 표현하고 싶은 거야. 이해되겠어?
네.
그래서 지금 뭘까? 뭘 쓴 거다? 보어를 쓴 거고. 알겠니? 자, 보어를 썼기 때문에 이 grow는 뭡니까? 어떤 의미다? 자라다 그런 뜻보다는 become의 의미로 쓰인 거다 이 말이야. 알았어? 그래서 become stronger 이렇게 이 표현은 똑같은 거야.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보다 강하게 자라다가 아니라 보다 강해지다라는 표현이야. 알겠니?
네.
그래서 become의 의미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여기에 뭐가 온다? 주격 보어가 온다. 선생님 봐라. 여기 문법으로 봐봐. 여기 more strongly 오면은 이 beco- grow가 뭔 동사가 돼버리지? 일형식 뭡니까? 일형식으로 돼버린단 말이야. 그럼 자라다 성장하다는 순수한 뜻 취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
네.
이해되겠어?
네.
오케이. 그래서 자, 그건 내용상 안 맞기 때문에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리고 아까 help 뭡니까? 무슨 형식이라고 그랬어? 특수 형식이라고 했고 얘는 뭘까?
형식이요.
help기 때문에 to로 써도 맞고 안 써도 맞다. 끝. 알겠니? 자, 문법 다 정리했습니다. 자, 이제 자, 정리 들어갈게요. 자, practicing resilience 뭡니까? 자, 뭐시기? 탄력 회복성을 뭡니까? 연습하는 것은 자, 무슨 시기 동안? 자, 힘든 시기 동안. 그죠? 자, 도움을 준답니다. 여러분이 뭘까? 견디고 보다 강해지도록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네.
오케이. 자, endure도 뭡니까? 견디다. 무슨 동사일까? 견디다. 원래는 뭡니까? 타동사로 써요. 알겠니? 근데 여기서는 뭔 동사로 쓴 거구나? 자동사로 쓴 거구나. 알겠니?
네.
어, 오케이. 이렇게 처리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버티고, 알겠니? 자, 내용상 뭘 버틸까? 힘든 시기를 버티는 거겠지?
네.
힘든 시기를 버티고, 그리고 뭡니까? 보다 성숙해지고 보다 강해지도록 도움을 준다 이 말입니다. 알겠어?
네.
자, 됐습니다. 자, 그러나, 자, however, 자, 무슨 접? 역접. 그지? 역접은 어떤 때 쓰는 거라고? 반전일 때, 있을 때 쓰는 거다 이 말이야. 알겠니?
네.
그러나 당신은 뭐 할 수 있다? Can apply. 뭘까? 자, 뭐 할 수 있다? 적용할 수 있다. 그런 말이야. 알겠지? Apply 뭐 뜻이라고? 적용하다. 어떤 원리나 원칙이나 어떤 전략들을 적용하다라는 타동사겠고, 알겠니?
네.
근데 얘는 뭘까? 이것만 기억하면 안 되겠고, apply A to B. A를 B에 적용하다. 무슨 to? 전치사 to. 그래서 이 to를 잡아내기만 하면 문장 뼈다구 다 들어가는 거죠?
네.
오케이. 자, 이런 전략들. 그치? 자, strategy가 뭐라고? 전략. 알겠지? 단어빨 tactics는 뭐라고 했어, 선생님이? 저번 때 한번 얘기했는데. 전술. 알겠니? 자, 그 전술들, 전략들. 했지? 전술과 전략 들어봤죠?
네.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 전략이 좀 큰 범위고 전술은 좀 작은 범위다. 알겠지? 단어 좀 한꺼번에 좀 챙겨 놓으라는 거야. 자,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 크고 작고 이 말은 전쟁하고 뭐야, 전투하고. 알겠지? Combat은 전투죠.
네.
이제 어느 게 큰 범위야? 전쟁이 큰 범위지? 오케이. 그런 관계라 이 말이야. 알겠어?
네.
자, strategy 원래 Y로 끝났던 거, 자, 뭘까? 뭐 해준 거야? 복수 만들어 주려고 I로 바꾸고 ES 만들어 준 거지?
네.
자, 그래서 이런데 혹시라도 쓰더라도 뭘까? 이런 거 니네 몰라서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 얘기했어, 내가 분명히. 어, 쓰다 보면 뭘까? 헛짓거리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러는 거야. 이해되니? 서술형을 쓸 때. 알겠어?
네.
자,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적용해 볼 수 있다. also는 뭐야? 또한. 알겠니? 자, to 전치사에 걸리는 명사가 누굴까요? 자, 여기 stress. 그지? 그 다음에 or 병렬 minor challenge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네.
자, to에 걸린 명사가 여기 A, 여기다 B 써놓겠고 minor 얘 꾸며주는 거고 small 얘 꾸며주는 거고. 이해되겠어? 어, 문장이 딱딱 예쁘죠? Everyday는 뭡니까? 형용사로 쓸 때는 뭐라고?
일상적인.
일상적인이라고 형용사 처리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자, 일상적인 짜잘한 스트레스들이나 아니면 사소한, 알겠지?
네.
또는 작은. 오케이? 자, 우리 challenge 있죠? Challenge는 뭘까? 도전. 근데 우리 쉬운 거에 도전합니까? 아니죠?
네.
어려운 거에 도전한다는 말 쓰죠?
네.
오케이? 니네 이 곱하기 이는 사. 이 구구단에 도전합니까?
아니요.
아니죠. 여러분한테는 껌이잖아. 알겠지?
네.
그래서 도전이라고 하면 미적분 정도에 도전한다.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네.
따라서 이 도전이란 말은 그 자체가 뭐라고? 어려운 것, 어려운 문제란 의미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겠어?
네.
줄여서 우리 뭐라 부른다? 난제라고 하죠.
난제.
난제. 그지? 자, 그래서 일상적인 어떤 사소한 어떤 스트레스나 minor challenge, 뭔가 사소한 어떤 어려운 문제들. 그지? 자, 이런 것에 알겠어? 앞서 배웠던 이런 뭐라고?
전략들.
전략들, 이런 것들을 당신은 적용해 볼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어?
네.
오케이. 근데 왜 그러나가 들어갈 수 있을까? 그지? 오케이? 자, 역접. 그죠? 그러니까 뭐야? 자, 연습해 본다. 아, 자, 위에서 뭐라 했습니까? 자, 이런 힘든 시기 동안, 그지? 힘든 시기 동안 뭡니까? 이런 것을 연습하는 것은 네가 버티고 견디고 뭡니까? 보다 강해지도록 도움 준다. 이렇게 나왔지?
네.
그럼 힘든 시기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야 되냐? 그건 아니지? 오케이? 일상에서의 어떤 사소한 것들, 그지? 그런 것들에서도 충분히 연습해 볼 수 있다는 얘기를 하, 하고자 그러나가 들어간 거구나. 이렇게 음미를 하셔야 돼요. 이해되겠어?
네.
여기서 따라서라고 하면 좀 어색하지? 그치?
네.
여기 뭐라, 뭐랬습니까? 힘, 힘든 시기 동안, 자, 뭘까? 자, practice를, 아, 자, resilience를 연습하는 것은, 그치? 분명 도움 준다. 그렇다고 해서, 자, 뭡니까? 힘든 시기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는 말고, 이해되니? 자, 일상적인 뭐시기? 짜잘한 어떤 스트레스나 어떤 사소한 어떤 challenge들에, 그치? 자, 앞서 배웠던 이런 전략들을 한번 적용해 볼 수 있다. 그래서, 그치?
너의 어떤 뭡니까? 내공을 키울 수 있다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네.
그런 의미에서 역접으로서 뭘까? 그러나 이렇게 쓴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자, 제일 앞대가리에서는 뭡니까? 여기 still이라는 것도 그러나라는 뜻으로 쓸 수 있다는 거 거듭거듭 얘기 말씀드렸고, 이젠 토 나올 정도로 반복이 됐으니까 여러분 딱 나, 자동으로 자동 반사가 돼야 돼. 자동 반사. 무릎 반사처럼. 이해되겠어?
네.
오케이, 됐습니다. 자, then 그러면 그런 말이야. 자, 그러다 보면 그러면 자, 그리고 나서 또는 뭡니까? 그렇게 아니면 뭐 그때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그러면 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알겠지?
네.
자, 그러다 보면 당신은 점진적으로 점차 그런 말입니다. 그지? 뭐 같은 표현이 뭡니까? 점점, increasingly, 뭐 그지? 이런 것들은 시험에 나온다고 해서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자유자재로 바꾸라는 거야. 그 다음 뭘까? 좀 어려운 표현이 by degrees 이런 것들이 점차 그런 표현입니다. 단어 빵빵하게 표시해 놓으시고, 알겠니?
네.
눈도장, 눈도장만 계속 발라두면 돼. 자, 당신은 뭡니까? 자, 그러다, 자, 그러면 당신은 자, will become 될 것이다. 알겠지?
네.
자, 이것도 뭐 거꾸로 응용해볼까? 자, 이거 뭐라고? 꼭 become을 안 쓰고 뭡니까? 아까 우리 배웠던 거 뭐? grow. 그지? 또는 뭡니까? get 이렇게 써도 얘네들도 뭡니까? become 의미로 쓸 수 있다라는 거 거꾸로 한번 해봅니다. 그지? 그 다음 주격 보어로 뭐가 와야 돼? 형용사 오겠지? 그 형용사가 누구다?
네.
able이 들어갔다 이 말이야. 이해되니?
네.
자, 여기 able은 뭡니까? be able to에서 뭐뭐 할 수 있다는 표현에서 뭐만 뗀 거죠? 비동사만 뗀 거지. 그럼 할 수 있다 해서 다자만 떼면 되는 거지. 그럼 할 수 있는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근데 그리고 형용사니까 형용사의 뭔급? 비교급. 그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뭔가 보다 할 수 있게 될 거다. 그런 말이겠죠. 이해됐지?
네.
그리고 참고로 얘기하면, 자 봐. 여기 grow하고 뭐야 이거 바꿔치기 하나다 그랬지?
네.
어, 비동사하고 이거하고 거의 일치하는 거 아닌가? 알겠지? 어, 그래서 그냥 비동사, 비동사 여기 실제로 비동사 써도 상관없어? 그러면 원래 숙어가 그대로 복원되는 거지. 오케이?
네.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지운 거는 취소시키고, 그렇지? 여기 뭘까? 비동사 대신 become을 썼구나라고 이해를 하셔도 되겠죠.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여기 become 자리야라고 암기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내 말은 그냥 여기 be, grow, get 아무나 써도 돼. 그리고 뭐 able to 이렇게 한, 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deal with 우리 많이 다뤘던 해- 숙어죠? 뭐 다루다 또는 뭡니까? 해결하다. 알겠어?
네.
오케이, 해결하다. 자, 뭘까? handle. 그지? 그리고 address. address도 주소란 말 뜻 말고 뭡니까? 다루다, 해결하다, 해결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알겠니?
네.
체크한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어?
네.
오케이. 이거 말고도 뭐, 뭐 treat도 있고 뭐 상황에 따라 또 다른 것도 있을 수 있고. 자, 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빵빵하게 암기해야 돼. 알았어?
네.
오케이. 자, big ones 이렇게 나왔죠? 오케이?
네.
자, big ones 뭡니까? 큰 것들 그런 말이야. 큰 것들. 그지? 근데 왜 s를 붙였을까? 그지?
오케이? 자, 앞에 이거 이런 걸 무슨 대명사? 부정 대명사라고 했고, 이 부정 대명사는 알겠니? 부정 대명사는 뭡니까? 부정 대명사는 앞에 나온 명사를 반복을 피하기 위한 거죠. 알겠지?
네.
앞에 나온 명사. 근데 앞에 나온 명사가 만약에 단수라면, 맞지? 단수라면 뭐라고? 단수라면 뭘 쓰면 충분한데? one 쓰면 충분한데 앞에 복수였기에 ones를 썼겠죠.
네.
그럼 찾기 쉽겠죠.
네.
앞에 뭘 대신했을까? 이거 뭐야? 어머, small stresses 알겠니?
네.
challenges 이렇게 나왔지? 어, 그래서 이걸 받는 거야.
네.
이해됐어?
네.
자, 완전히 얘기하면 뭡니까? Everyday small stresses or 뭔가 minor challenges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그 앞에는 뭡니까? small이었지?
네.
오케이. 앞에는 minor였지?
네.
근데 이것 대신 뭐 쓰면 되는 거야? big 쓰면 되는 거지. big. 이해되니?
네.
근데 big stresses 쓰기는 쪽팔려. big 뭡니까? challenges 쓰기는 너무 반복이 심해. 그래서 big ones라고 표현한 거야. 이해되겠어?
네.
오케이. 그래서 부정대명사 논리로 아, 간단하게 표현했구나. 알겠니?
네.
big ones. 뭔가 큰 것들. 우선 큰 스트레스나 어, 큰 스트레스나 뭡니까? 자, 뭐라고? 큰 뭡니까? 도, 자, challenge들. 알겠지?
네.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다. 나도 저쪽에 가 있다가 이따 와. 자, then. 자, 그러면 당신은 뭡니까? 점차. 자, 할 수 있게 될 거다. 알겠니?
네.
보다 할 수 있게 될 거다. 다루고 해결할 수 있을, 있- 다루고 해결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알겠지?
네.
큰 것들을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다시 또 resilience를 뭘로 바꿨죠? resilient로 바꿨죠? 오케이? 뭐 하려고? 앞에 있는, 뒤에 있는 people 꾸며주려고. 자, 사람들은 자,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자, 그러다 보면 자, 보- 보세요.
네.
resilient people은 뭡니까? 회복 탄력성이 있는 사람들은 오티엘에서 금방 일어 벌떡 일어날 수 있는 사람들은 알겠니? 자, 뭐 할 수, 뭐 하는 경향이 있다? Be happier. 보다 자, 행복해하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뭡니까? more fulfilled. 보다 자, 어떤 뭘까? 충만감이나 충족감이나 보람이나 뭐 그런 걸 뭘까? 자, 된다 이 말이야. 알았어?
네.
자, fulfill이 원래 뭡니까? 이게 충족하다라는 표현이거든. 뭐라고? 충족.
충족하다.
아, 충족하다. 자, 근데 뭐라? 야, 나는 뭘까? 나의 꿈이 충족됐어. 뭡니까? 뭐 성취감. 알겠니?
네.
또는 보람감. 알겠니?
네.
그런 걸 쓰는 어떤 영어식 표현이야. 알겠어? 자, 근데 여기 뭐가 들어갔지? ed가 들어갔지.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충족된. 알겠어?
네.
또는 뭘까? 충만된. 알겠니?
네.
또는 성취된. 알겠지? 더 디테일하게 성취감을 느끼는 뭐 그런 말이겠죠?
이해되겠어?
네.
자, 근데 결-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영어적으로는 뭐라고? 수동 피피가 와야 된다. 얘는 뭐뭇을 충족하다는 무슨 동사였기에?
타동사.
타동사였기 때문에 목적 없으려면 뭡니까? 자, 충족돼야 되는 거야. 알았어?
네.
자, 그래서 자, 병렬 어떻게 칠까요? 이게 o and는 이게 happy하고 누구? fulfilled하고 병렬이고. 이해되겠어?
네.
자, happy를 happy를 뭘로 바꿨죠? 비교급 만들었지? 그래서 얘도 비교급 만든 거야. 알겠니? 근데 happy는 짧은 단어라서 이알부터 이알 비교급 만든 거고, 그 다음 fulfilled는 이건 뭐가 도대체 이알 붙이기에는 너무 어, 그지? 부담 졸라 된다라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뭘 붙여서 more를 붙여서 비교급 만들었구나.
네.
알겠어?
네.
자, 여기 어떻게 하면 봐봐. 뭐였습니까? 충족감을 느끼는 이렇게 나왔지?
네.
어, 충족된. 알겠니? 그걸 우리말로 좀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그지? 오케이? 좀 뭘까? 국어적으로 예쁘게 바꾸는 거야. 알았어? 자, 보다 행복한. 알겠니?
네.
보다 보다 충족된. 알겠니?
네.
그리고 돼 다였는데 to부정사 돼가지고 막 tend랑 연결해서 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그런 거야. 이해되겠어?
네.
오케이. 자, 왜 그럴까요? Because 걔네들은 뭡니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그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 뭡니까? 아무래도 지금 현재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쫄아가지고 위축돼가지고, 그지? 오케이? 음, 행복, 행복의 어떤 질? 아, 삶의 질도 되게 떨어져요. 근데, 아, 나는 뭘까? 실패해도 금방 벌떡 일어날 수 있어. 라는, 안 쫄아. 그런 생각 가지면. 이해됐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뭡니까? 자, 일단 일반적인 어떤 생활, 사는 어떤 경향이 있어서도 이런 경향이 있다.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해되니?
네.
내 말 뜻 알겠지?
네.
오케이. 아니, 다. 아, 실패하면 어쩌지? 아씨, 뭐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뭘까? 지금 현재 삶에 집중할 수 있어?
아니요.
아니다. 근데, 아, 나는 뭘까? 설령 실패해도 벌떡 일어날 수 있어. 알겠니?
네.
회복 탄력성이 있으니까. 그럼 뭡니까? 현재 삶도 즐겁게, happy하게, 운동도 하면서, 농구도 하면서 재밌게 보낼 수 있다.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니?
네.
그러니까 평소에 뭐라? Resilience를 충분히 연습해서 키워둬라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니?
네.
자, 왜냐? 자, 봅니다. Because of 쓰면 돼, 안 돼? Because of 쓰면 안 된다. 알겠지? 주어 동사 붙은 거 눈으로 뻔히 봤죠?
네.
자, be afraid of 뭐뭇을 두려워하다라는 표현이겠고. 알겠니?
네.
자, 봅니다. 여기서 뭐야? 덜 두려워해야겠죠?
네.
덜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런 말이야. 자, 실패 또는 뭡니까? Challenge. 어려운 문제를 그런 말이야. 이해되겠어?
네.
자, fail은 뭐라고? 실패하다에 ing 붙은 거. 그치? 근데 이거 솔직히는 뭘까? 동명사 단계를 뛰어넘어서, 그치? 뭡니까? 순수 명사로 봐도 괜찮아. 알겠어?
네.
자, 그리고 여기 A, 여기 challenge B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해되겠어?
네.
끝났죠? 아, 이거 졸라 쉽지 않니? 난 제일 쉬운 과목이 난 영어라고 생각해. 알겠니? 딱딱딱딱딱 어떤 뭘까? 규칙성에. 그치?
한국어처럼 예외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알겠어?
네.
한국어 예외 졸라 많아. 알겠니?
네.
제일 짜증나는 게 뭔 줄 알아? 띄어쓰기 또 띄어쓰기 있지?
네.
아,
그거부터 난 눈에 거슬려.
아,
알겠니? 근데 영어는 단어마다 띄잖아. 얼마나 보기 좋아. 그지? 그리고 과학적이야, 되게 언어 자체가. 왜? 수학 과학을 발달시켰던 인간들이기 때문에 언어에도 투영된 거야. 이해되겠어?
네.
어.
저희 띄어쓰기 배우는데 지금.
어?
저희 지금 띄어쓰기 배워요.
아, 개짜증나. 아, 선생님이 저 뭐 어떤 게 짜증나면 한글 이게 막 워드 프로세서 있지. 딱딱 치지.
네. 네.
아, 막 치다 보면 막 빨간 줄이 막 개 따라와.
아,
그럼 개 짜증나.
아,
그 신경, 아, 그 신경 꺼야지 했는데도 자꾸 저거 다시 또 도, 돌아, 되돌아간다면 어때? 다 띄어쓰기 딱딱딱딱 띄우거든, 내가. 그 시간 얼마나 낭비야. 근데 영어는 그런 게 없어. 그냥 단어마다 다 띄기 때문에.
단어, 단어.
얼마나 좋아. 알겠지? 어, 선생님이 그래서 영어가 제일 쉬운 과목이고 제일 쉬운 언어라고 생각해.
네.
나는. 알았어?
네.
음. 역시 수학과학 발달시켰던 인간들이라서. 그렇지? 오케이. 자, 그래서 resilient people, 뭔가 자, 탄력성, 회복 탄력성 있는 사람들은 tend to 뭐뭐하는 경향성이 있다. be 뭐뭐인 경향성이 있다. 보다 행복해하고 보다 충족감을 느끼는. 알겠지?
네.
근데 충족감을 느끼는 했지만 느낀다는 표현 없어. 그지? 충족된. 알겠지? 보다 충족된. 마음이 충족된. 그래 마음이 충족됐으니까 충족감을 느끼는. 이렇게 표현한 거야.
네.
자, 왜냐고요? 걔네들은 어차피, 그지? 실패한다고, 맞지? 어려운 문제 생긴다고 쫄래들이 아니기 때문에. 알겠니?
네.
어, 그래서 현재의 삶에 자, 이런 어떤 경향이 있다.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해됐어?
네.
여기 내용상 뭐 쓰면 안 돼, 이거. 여기.
네.
알았어?
네.
그리고 be afraid of 됐고, 그다음 of는 쓰면 안 된다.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So, 따라서 결론 내는 거지?
네.
자, 뭘까? So 이것도 자동빵 복붙하면 된다. 뭐야? Thus. 그 다음 뭐야? Therefore. 알겠니?
네.
그 다음 또 뭘까? That is why. 마지막으로 한번. 알겠어?
네.
That is why 됐고. 자, 그것이 뭐뭐하는 이유이다. 알겠죠? 따라서 뭐뭐한다. 자, 선생님 이거, 이거 이해하라 그랬어.
네.
자, 봅니다. 자, building resilience. 그지? Resilience를 구축하고 만드는 것이야말로 키. 뭐라고? 열쇠이다. 핵심이다. 비법이다. 그런 말이겠죠. 알겠니?
네.
마음에 드는 걸 하세요. 그렇지? 핵심. 맞지? 비법. 열쇠. 그래서 선생님 교육, 지금 교육이다 보니까 내가 음, 그 상스러운 말 못할 뿐이지.
네.
그지? 멋대로 하세요란 말이 알지? 무슨 말인지?
네. 네.
내가 어떤 욕을 하려는지, 어떤 쌍스러운 말 하려는지 알아? 아이, 됐다. 아이, 됐다. <laughs>
알면서.
알면서, 씨, 저 새끼.
진짜 모르죠.
아, 아이, 아이, 니 뭐한 대로 하세요.
아, 알면서 모르는 척하네.
아,
<laughs> 알겠지? 어? 어, 이- 이런 거, 이런 거, 니, 니 무한대로 하세요. 내가 그 얘기 하는 거야. 알겠니? 여기서 뭔가 열쇠 비법 핵심 이런 거 고민하지 말라고, 내 말은.
알겠습니다.
알겠어?
네.
응. 아, 너, 이, 저 새끼 저거 알면서 모른 척 하는 거.
네, 저 방금 몰라.
선생님, 자, 녹화 들어가면 안 되니까, 녹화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후배들도 볼 거야. 자, so, 따라서, 자, 뭡니까? resilience를 building, 뭡니까? 만드는 것은 is the key. 그지?
네,
자, 핵심이다. 비법이다. 열쇠다. 근데 키 나오면 뭔가에 대한 열쇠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았어?
네.
자, 근데 이 to가 부정사 to가 아니라, to 부정사 to가 아니라, 무슨 to? 전치사 to다. 이게 시험 문제야. 이해됐어?
네.
따라서 이것 다음에 뭘까? 동사 따위는 건방지게 올 수가 없고, 그래서 뭐다? 아이엔지가 올 수밖에 없었군요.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네.
이게 시험 문제야. 자, 그리고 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싹둑 잘라준다. 알겠어?
네,
자, 고맙게도 not only but also 무슨 접속사? 상관 접속사, 상관 접속사.
상관접속사.
근데 상관 접속사 속에는 뭐가 들어갔지? 등위 접속사 들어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도 뭡니까? 병렬 구조로 too to를 써준 거다 이 말이야. 알았어?
네,
네.
자, 여기도 봐봐. 놓치면 안 돼. 여기는 멀리 있다고 해서 to leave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여기도 뭐, 뭐 써야 된다? 동명사 써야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
네.
자, 그래서 사는 것에 있어서 핵심이다. 사는 것에 있어서의 비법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네.
Overcome 뭔데? 극복하다라는 표현이겠고, 그치? 극복하다 많이 했었지, 이거?
네.
Over. 뭔가, 뭔가 장애물을 위에, 위로 넘어서 온다라는 얘기니까, 그치? 여기 장애물이 있단 말이야?
네.
알겠지? 장애물 over. 위로 해서 목표점, 목표점에 오다. 알겠니?
네,
그래서 극복하다. 거의 직관적으로 뭔가 눈에 그냥, 그치? 이미지가 안 떠올라? 떠오르지?
네,
음, 그래서 overcome, 극복하다. 알겠지? 자, adversity가 뭐라고?
네.
역경. 마지막으로 뭡니까? 뭐랑 똑같다? Hardship. 이것도, 이거 말고도 많, 많았지? 뭐, 트러블도 되고, 뭐, problem도 되고, 다 돼.
네.
네,
자, 역경이라는 단어 암기하시고요. 자, 라이브. 선생님이, 자, 라이브? 이거 살다란 뜻은, 그치? 대표적인 뭔 동사라 그랬죠?
자동사.
자동사라 그러는데, 뒤에 뭡니까? 버릴 수 없는 뭐가 있어요? 목적어가 있죠?
네.
오케이. 아니, 아니, 거짓말이네. 자동사로, 어, 그래. 구십구 퍼센트가 자동사라고. 이해됐어?
네,
일 퍼센트의 예외인데 그 예외는 자기랑 조상이 같은 단어를 쓴다. 라이프. 알겠니?
네.
자, 라이프하고 라이브는 뭡니까? 같은 조상이 갖고 있죠?
네.
그냥 라이브에서, 아, 라, 라이, 자, 뭐냐, 라이브에서 라이프 나온 거고. 알겠지?
네,
살다. 그래서 이거 뭐가, 뭐가 나오는 거야? 삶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
오케이. 그래서 문법책에서 이런 어떤 뭡니까? 자, 목적어를 뭡니까? 같은 종족이라고 해서 동족 목적어 이렇게 불러요.
네,
어, 근데 이 용어 중요치 않아요. 알겠니?
네,
아, 그냥 얘가 자, 원래 살다. 대표적인 뭡니까? 서울에 살다. live in 서울 이렇게 되잖아?
네,
근데 음, 어떤 삶? 어떤 삶을 살다 할 때, 그지? 예외적으로 같은 종족의 목적어 live a life, 삶을 살다, 삶을 살다. 알겠니?
네.
네.
어떤 어떤 삶을 사? 행복한 삶, 비참한 삶, 맞지?
네.
행복한 삶. 비참한 삶은 어떻게 될까요? miserable. 맞아요? 그 사람은 뭡니까? 어떤 뭘까? 탄압에 의해서 비참한 삶을 살았다. 알겠니? 그때 live a miserable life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되니?
네.
네.
근데 얘가 예외적으로 뭡니까? 타동사로 쓸 때는 뭐만을 목적으로 취한다? 동족 목적만 취한다. 알겠니?
네.
너 어제 꿈, 어, 꿈 어떻게 꿨어? 아, 행복한 꿈 꿨어요. 그럼 어떻게? 영어로 뭐라 그래? Dream. A happy dream 이렇게 한다. 이해되니?
네.
앞에 dream은 뭐야? 동사였고 뒤에 dream은 목적어인 명사다 이 말이야. 알았어? 그런 목적어로 무슨 목적어? 동족 목적어로 한다 이 말이야.
동적 목적어.
그래서 자, 자 중요한 건 뭡니까? Not only 뭐가 나왔어? But also 나왔지.
벌써
그래서 무, 무슨 접속사? 상관 접속사인데 상관 접속사 속에는 뭘까?
상관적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 병렬구조
등위가 들어있기 때문에 무슨 구조? 병렬 구조. 그래서 too to 했을 때 이 뒤에 있는 to도 무슨 to? 전치사 to. 그래서 뭡니까?
전치사 to
반드시 무슨 사? 동명사.
동명사.
Overcoming도 당연히 동명사. 됐어?
네.
Overcome 극복하다. 그리고 live는 살다. 근데 어떤 삶을 사? 어떤 삶을 살아? Happy life. 뭡니까? 행복한 삶을 사는 거야. 이해되죠?
네.
오케이, 됐고. 자, 마지막. 자, ing 뭐라고? 자, 뭐라고? 동명사 주어지? 어, 그래서 to build 써도 맞는 거고.
네.
알겠어?
네.
오케이. 이 build는 뭡니까? 만드는 건데, 이것도 만들다지? 만드는 건데, 느낌, 뉘앙스가 어떻게, 이제 뭔가를, 우리 특히 빌딩 같은 경우는 건물을 뭐 할 때 쓰는 거야? 짓는 거지?
네.
어, 그래서 점점 뭡니까? 이렇게 쌓아 올릴 때 build를 쓰는 거야. 그냥 단순하게 물건 하나 만드는 게 아니라.
네.
알았어?
네.
그러니까 여기서 build를 굳이 쓴 이유는 뭡니까? 자, resilience도, 그지? 뭐 아주 밑바닥에 일 퍼센트의 resilience도 있겠지만, 그지?
네.
쌓다 보면 엄청 많은 resilience 쌓였겠지?
네.
네.
오케이. 그래서 그런 의미로서 build 쓴 거고. 알겠니?
네.
오케이. 키운다라는 의미야, 사실. 자, 이해되죠?
네.
자, 따라서, 자, resilience를, 자, 뭐 하는 것?
네.
자, 만드는 것, 키우는 것은, 증가시키는 것은, 자, is the key. 핵심이고 열쇠예요. 알겠니?
네.
무엇에? 극복하는 것에 역경을, 그리고 무엇에? 행복한 삶을 사는 것에. 알겠어?
네.
자, 그리고 중간에 상관접속사께 뿐만 아니라. 알겠어?
네.
뭐뭐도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고, 뒤에 있는 also를 뭐 할 수 있다? 생략 가능하고, 빌딩에 맞춰서 무슨 일치?
생략 가능하다.
수일치. 이제 to부정사 바꿔도 무슨 취급? 단수로 수일치 해야겠죠?
네.
오케이, 끝. 이해되겠어? 오케이. 그러면 완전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국어가 선생님 까먹, 까먹어가지고 기억 안 나는데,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해봅시다.
네.
따라서 so 맞지?
So.
자, resilience를 만드는 것은
Building
어, building resilience.
빌딩.
그지? 오케이? 자, 열쇠예요. 핵심이에요.
is the key.
Is the key. 그지?
네.
근데 key 하는 순간 뭐가 떠올라야 돼? to가 떠올라야 돼.
네.
뭔가에 대한 열쇠. 알겠지?
네.
근데 두 가지 하려고 뿐만 아니라 뭐뭐도 했으니까 not only to.
But also.
그다음 to. 그다음 쓰고 뒤에는 뭘까? but also 남겨두고. 자, 뭘 하는 데 있어서 자, 역경을 극복하는 것. 알겠지? 그럼 어떻게 될까?
To overcoming.
To overcome, overcome 극복하다에다가 ing 붙이고
Me.
네.
그다음 adversity. 그지? 그다음 but also 넘어가면서 to 그다음에 행복한 삶을 사는 것에 living a happy life 하면서 뭔가 아, happy life가 동종 목적어구나 이렇게 떠올리면 되는 거야. 알았어?
네.
그런 식으로 중얼중얼중얼 해봐. 알겠니? 문장 다 떠올라. 모의고사 질문도 마찬가지고. 알았어?
네.
자, 지금 이제 교과서 끝났으니까. 알겠지?
네.
오케이. 그런 식으로 마무리 정리합니다.
네.
오케이, 끝.